자, 기출유형 26번 질문지의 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지의 형식은 질문 방식에 따른 분류로 직접 질문과 간접 질문 두 가지로 나눠지고, 질문 문항 구조에 따른 분류로 개방형 질문과 폐쇄형 질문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일단은 질문 방식에 따른 분류로 보면 직접 질문 같은 경우에는 직구를 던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응답자의 정보, 태도, 생각 등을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 거야. 뭐 예를 들면 당신의 연령은 뭐, 혹은 당신의 성별은, 혹은 사는 곳은, 뭐 이런 것들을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 거고, 일반적으로 복잡한 정보보다 이제 선호 여부라든지 이런 단순 정보 같은 것들을 물어볼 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이런 직접 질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폐쇄형 질문의 형태를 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은 답을 정해지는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연령이 이제 나이가 몇이라고 물어봤을 때 이거는 우리가 나이가 몇이라고 물어봤는데 뭐 서울이요 이렇게 대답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답변이 정해져 있는 거고 다른 답안이 나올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얘는 직접 질문이 좀 더 단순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효과적인 거죠. 자, 그 심리적 저항이 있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응답을 수집을 할 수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개인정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중요한 시대라서 뭐 나의 어떤 뭐 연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는 곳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적는 게 심리적 저항감이 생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학부생 때만 해도 선배들이 와서 이제 설문지나 연구를 하게 되면 앞에 꼭 뭐가 있었냐면 사는 곳, 학년, 나이, 전화번호, 뭐 이메일, 그 다음에 가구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호구조사를 꼭 했었어요. 왜 그때도 왜 이걸 하지? 왜 이게 연구에 꼭 의미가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뭐 부모가 그 부모 형 부모가 어떻게 있냐? 그 다음에 월 수입이 어떻게, 가정의 월 수입이 어떻게, 내가 어떻게 알아? 우리 엄마 아빠가 얼마나 버는지 그걸 갖다가 이제 뭐 물어보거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엄마 아빠 얼마나 벌어요? 라고 왜 물어보면, 아니 설문조사에도 그런 걸 얘기한다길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경우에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아, 대충 이 정도 아닐까? 라고 이제 응답하게 되면 정확한 응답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혹은 이런 것들을 응답을 하기가 조금 껄끄러울 때가 있어요. 껄끄럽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정확한 응답이 아니라 다른 응답 같은 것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정확한 응답을 수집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직접 질문의 유형으로 contingency법이 있는데, 이 contingency법은 그러니까 필터링하는 어떤 질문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20대 남학생, 그러니까 20대 남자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연구를 한다고 했을 때 처음에 이제 뭘 물어보냐면, 당신은 남성입니까? 예, 아니요. 그래서 no, 아닙니다 라고 하면 설문 종료. yes면은 자, 그 다음에서 이제 당신은 학생입니까? 아니면 회사원입니까? 그래서 학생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 얘는 설문 종료. 자, 그 다음에 학생이 yes면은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되고, 뭐 학생인데 이제 뭐 <clears throat> 나이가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20대입니까? 라고 이제 나오면은 20대면은 아니면은 설문 종료, 맞으면은 이제 설문 지속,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쭉 가는 게 contingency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contingency법은 직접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런 분기가 있는 <clears throat> 질문 방법이에요. 자, 그다음에 간접 질문. 간접 질문은 응답자가 조사자의 직접적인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도록 문장을 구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적 저항이 있는 질문 같은 것들, 뭐 꼭 어떤 내 개인의 소득이라든지 사는 곳이라든지 이런 민감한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가 개인적으로 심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말하지 못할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지. 우울해. 근데 남한테 내가 우울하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기가 좀 그래. 자, 그러면은 간접 질문법을 사용해서 이 사람의 우울이나 이런 것들을 뭐 측정할 수 있는 어떤 심리적 도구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 우리가 투사법으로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 요 사회적 바람직성에 따른 답변 회피, 거짓 보고 등의 가능성 같은 걸 감소시키게 되죠. <clears throat> 자, 근데 문제는 신뢰도나 타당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간접적으로 질문을 하다 보면은 직접적으로 뭐 당신은 우울하십니까? 아니면 우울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평상시에 약간 뭐 식사량이 감소하거나 아니면은 뭐 개인 위생에 조금 소홀해지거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냥 요새 굉장히 바쁘고 막 이렇게 시간도 별로 없어서 밥 먹는 것도 조금 소홀히 하게 되고 씻는 것도 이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씻다가 요즘에는 아침에만 씻는다라고 하면은 그런데요? 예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러면 예를 들어 그런 것들이 약간 우울의 지표라고 이야기를 하자면은 그게 정말 우울을 측정하는 것인가? 타당도에도 문제가 되는 거고, 신뢰도는 이런 질문이 사람들이 일관되게 응답을 하냐 안 하냐 이런 거에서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간접 질문 같은 경우에는 응답 해석을 위한 객관적인 기준을 사전에 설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coding scheme이라든지 해석 지침 같은 것들이 꼭 있어야 돼요. Coding scheme, 그다음에 해석 지침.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고, 뭐 투사법, 정보검사법, 단어형사법, 오류선택법, 토의 완성법 등이 이제 간접 질문에 해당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질문 문항 구조에 따른 분류는 개방형 질문하고 폐쇄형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개방형 질문은 주관식 혹은 서술식으로 자유롭게 응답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이제 시험 볼 때 객관식이나 단답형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폐쇄형 질문이에요. 일단 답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개방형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관적인 판단이나 서술을 해야 되고 논리적으로 무언가를 구성하는 것들이 이제 개방형 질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요거는 뭐 구체적인 정보를 수집하거나 예비조사, 탐색조사에 주로 사용되긴 하는데, 뭐 메인 조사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개방형 질문 같은 경우에 탐색적인 조사에 좀 더 많이 사용을 하는 거고, 인터뷰는 좀 다른 얘기긴 합니다. 소규모 조사에서, 왜냐하면은 많이 주관식으로 답해야 되는 것들을 갖다가 이제 여러 명을 이제 응답을 받다 보면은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질적 자료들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주관식이나 서술식이야. 그리고 개인의 가치나 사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게 맞다 틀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코딩 스킴이나 해석 지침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기대하지 않았던 응답을 통해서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조사자의 편향이 반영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조사자의 편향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코딩 스킴이나 해석 지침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응답자의 언어적 능력에 따라서 답변의 질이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심리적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뭐 유치원 다니는 이제 5살, 6살 아이들한테 물어본다고 해봐요. 그러면 응답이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겠죠. 언어 능력에 따라서 응답의 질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대상이나 이런 것들을 적절히 선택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모름 혹은 무응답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점심 뭐 먹을래? 라고 했을 때 선택지가 없잖아. 뭐 먹을래? 자, 그러면 이제 보통 그냥 아무거나 라고 하는 게 뭐예요? 물음 혹은 무응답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짜장면 먹을래? 짜장면 싫어. 돈가스 먹을래? 돈가스 싫어. 떡볶이 먹을래? 떡볶이도 싫어. 아씨, 그럼 뭘 먹겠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지금 짜장면 먹을래? 떡볶이 먹을래? 뭐 이런 것 하는 폐쇄형 질문인데 <clears throat> 개방 질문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무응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왜냐면은 질문 자체가 약간 좀 곤란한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응답하기가 조금 더, 그래, 이걸 거짓말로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응답을 안 하는 게 뭐 양심의 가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 느끼기 때문에 무응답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일관된 응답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신뢰도에 어떤 문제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객관적 기준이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설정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런 위협을 갖다가 조금 더 보완을 할 수는 있어요. 실질적으로. 자, 폐쇄형 질문 같은 경우는 보기하고 체크리스트 이런 제한된 선택지 내에서 응답하는 질문 유형이에요.
가능한 반응들로 보기를 표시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명확하게 이제 답변을 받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 응답 범주가 모든 걸 포함돼야 되는데 이런 응답 범주가 또 중복이 되면 안 되고 뭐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과도하게 많은 응답 범주가 제시될 경우 응답 답변을 어려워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여러 가지 그 뭐 우리가 이제 어떤 뭐 가입할 때 이 사람들의 선호나 이런 것들을 갖다 체크하는 리스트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의 어떤 뭐 이 앱을 사용하는 목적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무엇입니까라고 했을 때 세부적으로 지금 너무 세세하게 돼 있으면은 아, 이것도 사용하는 건가 저것도 사용하는 건가 이렇게 고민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폐쇄형 질문에서는 범주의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대신에 이제 계량화가 용이하고 신뢰도가 좋고 통계적인 분석이 가능하고 응답 시간도 굉장히 빠르죠. 응답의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고 보기가 없을 경우 응답적 의견이 반영이 어려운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사용하려는 목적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점심 뭐 먹을래? 다음 중에서 고르시오. 짜장면, 떡볶이, 돈가스, 순댓국 뭐 이렇게 있을 때 아씨, 난 파스타 먹고 싶은데 보기가 없네? 라고 하게 되면은 응답을 반영할 수가 없는 거겠죠. 자, 양자택일, 다지선다, 체크리스트 순위형 등이 폐쇄형 질문에 해당합니다. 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형 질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강제성이 없으며 다양한 응답을 얻을 수가 있죠. 특정 견해에 대한 탐색적 질문 방법으로 적합해요. 자, 표현상의 차이는 있으나 응답에 대한 동일한 해석이 가능하므로 응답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 응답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응답의 일관성은 신뢰도를 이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개방형 질문 같은 경우는 신뢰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뭐 타당성이나 이런 것들은 높을 수는 있긴, 타당도나 이런 것들은 뭐 그 좀 더 설명할 수 있고 하는 것들은 뭐 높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어떤 응답의 일관성은 신뢰도 문제고 신뢰도는 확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유응답형 질문은 응답자가 할 수 있는 응답의 형태 제약을 가지 않고 자유롭게 표현하는 방식. 예, 맞아요. 그럼 정답은 3번이에요. <clears throat> 자, 질문지의 형식 중 간접 질문의 종류가 아닌 것. 간접 질문이라고 하는 건 에둘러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투사법 있었고 오류 선택법 있었어요. contingency법은 이건 직접 질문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필터링 해가지고 그 점점 이제 나눠지는 거 아까 이제 이야기했었죠. 요런 게 contingency법이니까 얘는 직접 질문에 해당하는 거니까 답은 3번이에요. 자, 질문지 유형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 기출 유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